유튜버 다마고치 컨텐츠입니다. 처음부터 준비를 제대로 하면서 마인드를 제대로 가지고 하실, 적극적으로 참여하실 분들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남녀노소 상관없고요. 언제든지 제 이메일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고 또 초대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뷰공장장 퍼니셜입니다. 세상에 좋은 마이크는 많습니다. 물론 좋으면은 그만큼의 대가를 지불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영상을 시청함에 있어서 영상미는 이 시선을 사로잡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영상을 길게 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디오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컨텐츠든 어떠한 카테고리든 먹먹하고 답답한 소리라든지 뭐 인위적인 기계로 이렇게 튜닝한 듯한 목소리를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뭐 이렇게 가득 차 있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 정보는 많이 있으니까요. 그 답답한 오디오를 짧게는 뭐 5분에서부터 길게는 20, 30분까지 이렇게 듣고 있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들어요. 저도 역시 영상을 촬영하고 이렇게 구독자님들과 영상을 공유하는 유튜버로서 영상은 촬영하지만 중간에 모니터링을 깜빡하고 이렇게 영상에 취해서 촬영을 하다 보면은 모두 이제 촬영을 마친 상태에서 아, 오늘 영상 깔끔했어 하고 편집을 하려고 딱 앉아서 PC를 켜고 파일을 여는 순간에 오디오가 제 실수라든지 장비가 오동작을 해서 화이트 노이즈가 막 들어가고 주변 잡소리가 막 끼어 들어가고 기타 등등 뭐 이 듣기 거북한 이런 소리가 같이 녹음이 됐다면은 진짜 쌍욕을 수십 번 하면서 과감하게 영상 지우고 다시 촬영을 진행하게 됩니다. 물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영상 욕심이 있으신 분들도 다 마찬가지이실 거예요. 그런 경험들이 한두 번쯤은 다 있으시죠. 자, 그래서 영상을 촬영하시는 많은 분들이 마이크에 대해서 상당히 시행착오도 많이 하시고 아주 저렴한 가성비 때부터 결국은 하이엔드급으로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로 넘어가시게 되실 거예요. 자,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박스도 마이크가 담겨있는 박스입니다. FIFINE, FIFINE 이라는 중국 제조사의 K678이라는 네이밍 작명 센스가 아주 쓰레기인 아주 구린 마이크입니다. 이 제품은 지난달 초에 중국 FIFINE 본사에서 지난 제 영상들을 보시고 무상으로 제품을 보내주셨고요. 말인즉슨 광고입니다. 리뷰 요청을 했습니다. 저는 수락을 했고요. 여러 무선, 유선, 컨덴서, direct, shotgun 마이크 여러 가지 다양한 마이크를 써봤던 저로서 당연히 FIFINE이라는 이 제조사를 알고 있었고요. 그 중에서 안 써본 이 tabletop 형식의 컨덴서 마이크를 리뷰 요청을 해와서 저는 흔쾌히 수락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저 퍼니셜은 단돈 몇만 원에 제 영혼을 팔지 않습니다. 제가 원래 하던 방식대로 단점이 있으면 신랄하게 까고 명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요, 인터뷰 상황, 그리고 라이브, 개인 인터넷 방송, ASMR, 먹방이죠. 이렇게 실제 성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보정의 순수 원본 음질을 통해서 여러분 들으실 거고요. 촬영 당시에 주변 환경은 코멘트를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서 들으시면서 또 시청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리미어프로 내에 있는 parametric equalizer, 음성 보정 이펙트를 통해서 이렇게 보정을 한 음성도 이어서 듣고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퍼니셜 채널의 구독자라면은 혹시나 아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지난번에 한번 참여를 해서 같이 영상을 촬영했던 서멀제도포의 달인 <laughs> 제 친구, 저랑 동갑내기 친구 두 번째 오늘 영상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이 친구가 이번에 새로운 이제 유튜브 채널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관련해서 이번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채널 생성부터 뭐 채널의 컨셉이나 아이덴티티를 이제 설정하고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운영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단계까지는 조금 가이드를 하면서 제가 조금이나마 쌓여 있는 그 노하우들을 알려주는 그런 컨텐츠를 할 거예요. 일종의 예전에 우리 세대에서는 좀 알 수 있을 만한 이런 일명 어떻게 보면 다마고치 키우기 같이 <laughs> 뭐 그런 느낌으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이제 전수해주는 느낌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 편집이라든지 뭐 영상 촬영하는데 뭐를 조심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세세하게 알려드리면서, 지난번에 이 친구가 한번 나가서 첫 촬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첫 촬영한 그 영상 내용을 가지고 혼자서 이제 편집을 하는데 좀 막히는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SOS를 쳐서 help 요청해서 오늘 다시 재방문을 하게 됐고요. 지난 영상을 한번 보면서 어떤 부분이 좀 더 개선을 해야 되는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뷰공장장 퍼니셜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진행할 게임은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겠죠. 막 수다 떨고 이렇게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렇게 tension up돼서 말씀을 드리고 하겠죠. 자, 여러분이 들으실 거는요, 지금 자연스럽게 좀 이 정도의 거리에서 말을 하고 음악 사운드와 이제 어울리는 거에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는지, 뭐 깔끔하게 들리시는지 또는 주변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하시면 되겠죠. 제가 지금 이어폰을 통해서 듣는 목소리는 조금 더 베이스가 강해진 느낌입니다. 약간 중저음 톤이 나오는 것 같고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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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아, 이 정도 거리에서 되게 클리어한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입에서 쩝쩝거리는 소리까지 들리고요. 수음 각도가 한 120도, 아 160도 정도 되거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예, 뒤쪽으로 가면 좀 더 확실히 목소리 수음이 잘 안 되는 거 들리시죠? 마이크 뒷면에서 들리는 소음들은 최대한 억제를 하고 전면에서 들리는 소리만 수음하는 그런 컨덴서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서 말하면은 더 안 들리는 거 들리시죠? 자, 확인되시죠? 자, 로고가 써있는 전면을 통해서 수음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여기서 마이크 볼륨을 좀 더 up을 해서 감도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이 정도 증폭을 하면은 이 정도 거리에서 편안하게 말하면서 어떤 뭐 다른 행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상태에서 한번 여러분 게임 속으로 들어보도록 하죠. 자, 뭐니 뭐니 해도 눈으로 직접 보시는 게 확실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현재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난이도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눈으로 보시는 게 가장 좋겠죠.
중간중간에 있는 챔피언들을 잡아주면서 또 게이지를 완전 채워줍니다. 저 퍼니셜이 여러분을 위해서 이런 테스트까지 진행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이 열정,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That can't be done.
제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뭐 특별하게 마이크를 신경 쓰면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진 않거든요. 이 정도 거리에서 지금 어느 정도 수음이 될지, 저도 지금 제가 뭐 두 번을 촬영하거나 한 번 해서 이상하게 나왔다고 다시 하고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처음 연결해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진행하고 있고요.
That's not happening.
제가 지금 이어폰을 통해서 듣는 목소리는 좀 더 베이스가 깊게 들어가 있어서 어떻게 보면 선명하게 들리는 목소리 같진 않아요.
Not happening.
결과적으로 지금 저같이 조금 목소리가
Not right.
아주 가늘거나 하는 분이 아니라면은 좀 더 소리, 말한 사이에 전설템이 하나 나왔습니다. 레전더리. 자, 목걸이 좀 이따 개봉하고요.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저처럼 목소리가 약간 굵은 톤의 방송하시는 거나 이제 영상을 촬영하시는 분이라면은 조금 더 하이톤으로 말하거나 해야 될 것 같고요. 좀 베이스가 좀 많이 깔리는 느낌이 듭니다. 자, 보스방 try. 바닥을 잘 봐야 돼요. 바닥을, 바닥, 바닥. 솜살. 딜이 부족해. 좋고요. 아직까지는. 오케이.
Another
어우, nice. Nice, nice, nice. 아, 한 손 도끼. 아, 쉣. 자, 목걸이. 독템, 주문, 물질 저항, 최대 생명, 공격 치확, 원소 원항 뒤에서. 자, 우선 킵.
Oh, hi. Have you been somewhere?
자, 이렇게 테스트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look a little rough.
ASMR. 아스멜. 아니, 먹어볼게요. 아, 매워.
자, 여기까지가 퍼니셜이 준비한 K678 컨덴서 마이크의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 앞서 보셨던 세 가지 상황별로 한번 저 퍼니셜의 의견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셨던 인터뷰, 뭐 2인 이상, 뭐 지금처럼 한 명 이렇게 tabletop에 올려놓고 음성 녹음을 하는 경우였습니다. 자, 영상 내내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당히 베이스가 강조되는 그런 마이크입니다. 좀 더 고음 영역을 억제한 그런 사운드가 들린다는 거죠. 장단점이 있습니다. 듣는 사람에 따라서 호불호가 상당히 있는 사운드예요. 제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조금 과한 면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저 같은 평상시에 말투가 좀 톤 다운이 돼 있고 텐션이 다운돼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영상 촬영을 위해서 좀 더 하이톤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평상시에 이렇게 조용조용히 말할 때는 톤 다운돼 있는 목소리가 더 다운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먹먹한 소리라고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베이스가 강조되는 마이크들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다면은 일반적으로 low pass filter라고 불리는 높은 고주파음, 화이트 노이즈라든지 주파수 간섭에 의한 지직거리는 소리라든지 뭐 그런 기타 등등의 상당히 귀에 거슬리는 높은 대역의 그 주파수를 캔슬을 해주는 거죠. 그래프로 따지면 요런 식이죠. 요런 식. 높은 주파수 대역에서 떨어지는, 그렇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아요. 거의 실제와 비슷한 목소리를 녹음을 하는 녹음기라면은 어떻게 보면은 주변의 소리를 더 캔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영상에서 원본 소스 그대로의 음질과 제가 일부 소리 대역폭을 높낮이를 변형을 시켜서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목소리 톤으로 변경을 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들려드렸습니다. 이 부분도 중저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반대로 저같이 약간 리얼한 사운드, 이런 리얼한 사운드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귀에 좀 박히는 소리라고 할까요? 결과적으로 이 톤 다운된 베이스가 강점인 이런 마이크들은요, 다인이 앉아서 난상 토론 같은 이런 토크를 하는 이런 영상을 찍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이 제품이 더 신뢰도가 높고 대역폭을 다 비슷하게 평준화 시켜주니까 전반적으로 대중들이 듣기 편안한 목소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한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처럼 약간의 편집을 할 수 있는 분들이시라면 이렇게 대역폭을 조절을 해서 편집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베이스톤을 좀 빼고 하이톤으로 좀 옮겨가는 그런 편집을 하는데도 매우 수월하고요. 기본적으로 noise cancelling이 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편집에서 상당히 관용성이라고 할까요? 그런 관용성이 좀 상당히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가성비가 높은 제품이라고 판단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상황이었죠. 자, 라이브 스트리밍이라든지 게임 플레이라든지 어떤 강의 그런 상황을 연출해서 여러분과 같이 테스트를 했죠. 뭐 좋은 결과값을 제가 얻기 위해서 뭐 여러 번 촬영해서 뭐 짜집기를 한다거나 그 중에서 가장 좋았던 상황을 편집을 한 게 아니라 one take로 한 방에 쭉 찍은 다음에 그걸 가지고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목소리하고 게임 사운드의 볼륨 조절, 그 대역폭을 좀 조절을 못해서 게임 소리가 좀 큰 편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분리가 안 됐죠. 약간 묻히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가뜩이나 목소리가 중저음이었죠. 만약에 게임 볼륨을 좀 더 다운 시켰다면은 좀 더 듣기 편한 소리 분리가 됐었을 겁니다. 자, 이 부분을 감안하셨을 때요. 원본 촬영 상황에서 제가 기재한 것처럼 수냉 쿨러가 돌고 있는 상황이었고, 게임 플레이 중에는 상당히 쿨러가 세게 도는 거 아시죠? RPM 세게 상당히 귀에 거슬리는 그런 소리가 들리는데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느껴졌고요. 그런 인터넷 강좌라든지 녹화 방송이라든지 뭐 인터넷 게임 스트리밍 뭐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를 하시는 이제 크리에이터 같은 분들은 이렇게 tabletop이 아닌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마이크 스탠드 같은 걸로 장착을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되시고요. 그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판단이 됐습니다. 마지막 상황이었던 ASMR, 먹는 소리라든지 숨소리라든지 마시는 소리, 그런 귀르가즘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운드를 표현할 수 있느냐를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결과는요. ASMR 마이크로는 불합격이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이 제품은 USB를 통해서만 이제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PC에 연결해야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 USB A 타입에서 3.5mm AUX 마이크 잭으로 이제 변환을 해주는 젠더를 사용하면은 어떻게 될지는 정확하게 몰라요. 그래서 그 제품을 이제 테스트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주문을 해놓은 상태인데, 여러 가지 리뷰라든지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불확실한 것 같아요. 마이크가 작동을 안 된다는 게 대다수의 리뷰나 평가였던 걸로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추후에 이제 제가 테스트를 하고 확인하게 되면은 그 부분은 다시 기재를 하거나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현재 기본 구성품으로 되어 있는 거는 마이크로 5핀을 이제 연결을 해서 USB A 타입으로 PC에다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소리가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거나 PC가 켜져 있는 상태면은 필연적으로 주변 소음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쿨러 소리죠. ASMR 같은 경우는 아주 조용한 상황에서 촬영을 하거나 녹화를 해야 되는데 컴퓨터 팬 소리가 들린다? 에어컨 소리가 들린다? 그렇게 찍으시는 분이 있습니까? 전문적으로 ASMR을 찍으시는 분 중에? 없죠. 이 제품은 단독적으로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전원이 공급이 돼야 되고, 그리고 USB 연결을 통해서 PC에서 마이크로 인식이 돼야지만 이제 녹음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ASMR 녹음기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는 대상입니다. 즉 사용이 불가능한 수준이라는 거죠. 아무리 그래프를 조정하더라도 소리가 왜곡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맛있게 먹는 소리, 리얼 사운드라고 느끼기에는 부족한 사운드였죠. 이 제품에 알맞은 용도를 추천을 해드린다면은 앞서 테스트한 영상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인 강좌, 1인이 되겠죠. 1인 강좌 영상, 그리고 다인 인터뷰, 인터넷 게임 방송, 스트리밍. 결과적으로 이렇게 앉아서, 테이블에 앉아서 여러 명이든 한 명이든 조용하게 어떤 영상을 촬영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매우 조용한 상황에서 어떠한 특정 사운드만 수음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격으로 보나 사이즈로 보나 빌드 퀄리티로 보나 그리고 신뢰도로 보나 상당히 매력적인 컨덴서 마이크고요. 만약에 어떤 인터뷰 현장에서 마이크를 활용하고 싶을 때 초지향성 마이크가 아닌 자연스러운 주변 사운드와 함께 안정적인 사운드 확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단점. 이런 짓 하시면 안 돼요. 테이블에 올려놓고 마이크 치시면 샷건 치거나 하시면은 안 됩니다. 자, 움직일 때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뭐 잡소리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앞서 인터뷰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새로운 컨텐츠, 유튜버 다마고치 컨텐츠입니다. 처음부터 준비를 제대로 하면서 마인드를 제대로 가지고 하실, 적극적으로 참여하실 분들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남녀노소 상관없고요. 언제든지 제 이메일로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리고 또 초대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퍼니셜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현명한 소비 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